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반송에서 카페로뮤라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20대 후반 <laughs> 장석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미각이 조금 남들과는 조금 다르게 뛰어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고등학교 때 진로 문제로 이제 고민을 많이 하다가 부모님의 권유로 소믈리에라는 직업을 알게 돼서 그때부터 3년 동안 소믈리에 아카데미를 다니면서 공부를 했었고, 그 뒤에 대학교에 진학을 하면서 소믈리에 바리스타과라는 과에 진학을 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소믈리에라는 직업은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너무 좁았었고, 그래서 바리스타라는 거를 전공을 해서 그때부터 바리스타로 쭉 일하게 됐습니다. 맨 처음에 이제 가게를 처음부터 오셨던 분들은 아시다시피 카페 로움이라는 상호명을 사용했었는데요. 그 로움이라고 맨 처음에 지었던 이유가 이제 여유로움이라는 그 접미사를 통해서 카페롭다, 카페로움이라는 이제 그 뜻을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가게를 지었었는데, 상표 <laughs> 등록 때문에 문제가 조금 생기면서 로뮤라는 상호명을 만들었고, 그때부터 로뮤라는 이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억이 나는데, 기억에 남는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나오고 나서 많이 걱정해 주세요. 가게는 요새 괜찮냐, 아니면은 좀 많이 힘들 텐데 힘내라고 하시는 분들도 기억에 남고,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이제 반송에 있어줘서 고맙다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혹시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배달의 민족으로 주문하신 분이라서 <laughs> 누군지 알고 싶네요. 확진자 분께서 이제 제 아는 지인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 딱 가고 나서 매출이 이전 대비해서 한 3분의 1 정도? 심하게 3분의 1 정도? 거의 한 반 정도 이제 떨어졌었던 기억이 있죠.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올라와서 지금은 이제 다시 그 전보다 조금 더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소독제 비치는 기본적으로 다 했고요. 그러고 나서 테이블 닦고, 기구 같은 거 이제 닦고 하고 있고, 테이블이 처음에는 이제 작은 테이블이었는데 거기에 이제 칸막이를 치다 보니까 너무 좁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큰 테이블로 바꾸고 칸막이를 쳤었는데, 지금은 이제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테이블 간격을 조금 더 벌리고 지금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반송뿐만 아니라 뭐 부산, 서울 다 똑같 마찬가지일 텐데 자영업자들이 가장 힘든 시기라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정말 버티는 게 다행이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은 그냥 어떻게든 버티면서 나중에 꽃 피울 수 있게끔 좀 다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다들 힘내서 이렇게 영업을 했으면 좋겠고 다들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디저트 하나.
음료 하나, 디저트 하나. 저는 지금 가장 고객님들께서 많이 호응을 해주시는 게 돌체라떼. 가장 많이 호응을 해주시고 반응이 제일 좋고요. 그리고 디저트 중에서는 요새 워낙 핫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크로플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지금은 음료는 돌체라떼, 그리고 뭐 디저트는 크로플 추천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분들의 로망이 카페 차리는 거라고 요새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역시 로망은 로망일 뿐이라고 생각했던 거랑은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조금 여러 경험을 통해서 배웠으면 좋겠고, 저 같은 경우에는 커피를 배우고 싶으면 일단 개인 카페를 먼저 와서 커피를 배우는 게 맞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니면은 조금 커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프랜차이즈를 먼저 가고, 뭐 그런 부분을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조금 자기 걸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반송의 청소년이 갑자기 커피를 가르쳐달라고 찾아온다면?
저는 언제든지 가르쳐줄 의향이 있습니다.
뭐.
제일 이루고 싶은 거는 제가 추구하는 뭐 커피라든지 음료라든지 아메리카노는 원래 쓰다라는 그런 편견을 깨버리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이고, 다른 프랜차이즈들은 시럽류를 많이 쓰잖아요. 그리고 인스턴트, 뭐 진짜 즉석식품들, 프랜차이즈 카페 일하면서 제일 싫었던 게 그런 부분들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찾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를 조금 수용은 하는데 최대한 수제 제품들을 지향하고, 그리고 커피도 무조건 양질의 커피를 받아서 지금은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음료들을 더 많은 분들께 대접하고 조금 알리고 싶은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3살 때부터인가 아마 여기서 쭉 자랐으니까 제가 한 25년, 26년 정도 여기서 살고 있는데 가장 정이 많은 동네 같아요. 제가 20살 때 뭐 서울에도 잠깐 살기도 했었고 그렇게 여러 군데 타지 생활을 많이 했었는데 정말 삭막하더라고요. 근데 반송은 조금 그걸 떠나서 정이 조금 아직 남아있는 동네라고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도 그런 정을 받고 자랐다 보니까 조금 많이 정이 많이 가는 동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드신데 코로나가 기존에 있었던 질병이 아니라 새로운 질병이기 때문에 많이들 두렵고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데 다 같이 힘을 내서 조금 나아갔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많이 이용해달라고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